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오늘도 돋보기 성경 연구 출애굽기 이십팔 장부터 이십구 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팔 장부터 이십구 장은 제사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왜 제사장 이야기가 나올까요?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제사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막이 있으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제사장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교회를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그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어야 될 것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팔 장은 너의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제사장이 되면 주님의 거룩한 옷을 입어야 됩니다. 주님의 옷을 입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제사장이 아닌 겁니다. 그럼 주님의 거룩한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뿌림의 옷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거룩한 옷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옷을 입지 아니하고 자기의 옷을, 율법의 옷을 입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사장 직분을 하려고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옷을 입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거룩한 옷을 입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구 장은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은 반드시 위임이 돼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제사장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한 위임받은 제사장이어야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제사장의 위임식이 결국 뭐겠습니까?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제사장의 위임 직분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 예수님 당시에는 이 제사장을 돈으로 주고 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제사장, 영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교회가 타락해지면 율법의 의가 난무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의 믿음은 사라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았다라는 거, 성령으로 인침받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구속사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막은 교회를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성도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서 제사장이 필요했듯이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성도가 필요한 겁니다. 자, 우리는 성도지 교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의 마당은 들어왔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결국 율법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누구입니까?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제사장과 같은 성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되지 아니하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지옥의 불못으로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교인이 더 깨끗하고 더 의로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내가 이 시간 성도인지 교인인지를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우리가 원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옷을 제사장을 위해서 지어 입히라고 했습니다. 자, 이 거룩한 옷이 베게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바가드라고 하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이 바가드는 죄를 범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셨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께서 옷을 지어 입혀 주셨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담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담은 사람이라는 뜻이 있고요. 이게 일반 명사입니다. 고유 명사로는 창세기의 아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누굴까요? 아담이라는 단어인데, 자, 요 알레프는 하나님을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를 딱 나누면 담인데 이 담은 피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하나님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소유한 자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소유하지 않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사르입니다. 바사르라고 하는 단어는 육체라는 뜻입니다. 결국 고깃덩어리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고 교회 안에 있으면 고깃덩어리에 불과한 존재입니다. 이런 자가 누구냐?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더럽혀져 있는 교인이라는 겁니다. 그럼 성도는 아담인 겁니다. 자, 노아 당시에 너희들이 백이십 년 동안 육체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때 바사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살았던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을 몰랐기 때문에 결국 고깃덩어리로 살다가 심판받고 죽는 겁니다. 그러면 노아 당시의 성도는 누구입니까? 노아의 여덟 명이 성도인 겁니다. 이렇게 성도가 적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성도들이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어 입혀주신 옷을 입어야 됩니다. 아담도 가죽 옷을 하나님께서 지어 입혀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의 옷을 입고 제사장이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옷을 입어야만이 그 다음에 위임이 되는 겁니다. 위임은 그 직분에 대한 확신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거룩한 옷을 안 입었는데 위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구원의 확증이 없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위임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위임하다라는 단어가 카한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카한인데 여기에 보시면 피, 동사인데 피엘 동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대로만 해석하라라고 문법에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임식은 반드시 베게드, 거룩한 옷을 입은 자를 직분으로 삼아라, 이런 의미입니다. 이 옷을 입지 아니하면 위임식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율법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위임식에 올 수 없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혼인잔치에 혼인예복을 입지 않고 온 사람을 쫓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옷을 준비해 주시고 그 옷을 입고 들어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죄의 죄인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을 입고 들어와야 되며 그 옷을 입은 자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위임하셔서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라고 인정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제사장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고 원죄에서 회복되었고 이제는 제사장의 직분으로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